당인리 발전소로 더 알려진 우리나라 최초의 화력발전소, 우리 회사의 서울발전본부인데요. 시민들에게 친숙한 발전소이자 대한민국 근대화의 표상과도 같던 역사적 자산이었습니다. 이런 역사의 한 장소인 서울화력 4, 5호기가 2017년 폐지 후 긴 여정 끝에 드디어 문화체육관광부로의 이관을 앞두고 있는데요. 시민의 품으로 돌아가는 그곳의 마지막 모습 만나볼 코미! 지난 2월 22일 서울발전본부 전 직원이 참여한 가운데 열린 굿바이 서울화력 4, 5호기 행사. 문화체육관광부에 기부되는 서울화력 4, 5호기가 새로운 문화예술 공간으로 무사히 잘 탄생되길 기원하는 자리였는데요. 서울화력의 각종 기록을 시청하고 4, 5호기를 둘러보며 역사를 한번 되새기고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1930년 당인리 발전소 1호기로 시작하여 서울화력 4, 5호기를 운영하며 1970년에는 서울 지역 전력 공급의 75%를 담당할 정도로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과 함께한 서울화력. 2017년 폐지되면서 역사의 뒤안길로 모습을 감췄는데요. 서울화력의 뒤를 이어 2019년 세계 최초로 도심 지하에 대규모 LNG 복합발전소를 건설해 전력 공급의 역사를 이어가는 것은 물론 지상에는 마포세빈 문화숲을 만들어 문화공간으로 조성해 열린 시민공간까지 구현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공공시설 민간개방 확대에도 앞장서고 있는 우리 회사는 폐지된 서울화력 4, 5호기를 문화체육관광부에 기부했는데요. 앞으로 서울화력 4호기는 복합문화센터로, 서울화력 5호기는 학습공간으로 각각 리모델링 공사를 거쳐 일반 시민에게 개방될 예정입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서울발전본부 앞들에 놓인 비석의 글귀, 빛의 축복이 발원된 곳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과거에는 대한민국 최초로 전기를 생산한 곳이라는 차원에서 그런 벼로가 붙였는데요. 이번 서울화력 4, 5호기 기부로 시민들의 행복 실현에 빛을 발하는 발전소라는 의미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나요? 앞으로도 안정적인 전력을 공급하고 사회적 가치 창출을 통해 사랑과 신뢰를 받는 기업이 되기 위해 계속 노력해 주길 바랄게요.